안녕하세요. 오늘 치마 소개해 드릴게요. 이렇게 자가드 원단 스커트인데요. 요거 미시 엄마들, 아가씨들 되게 좋아하는 건데, 또 나이 먹은 엄마들도 요즘 치마 좀 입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 봄 냄새가 물씬 나는 거. 이 블라우스 말고 다른 거 입어도 이쁜데 지금 블라우스가 마땅치 않아서 이렇게 입어도 이쁘고요. 스커트, 이 스커트하고 입어도 이쁘고요. 이 스커트도 이쁘죠. 이 스커트도 이쁘고 이 색깔도 있고요. 또 이 색도 있고요. 이 블라우스가 대박이에요. 지금 되게 많아요. 까만 바지하고도 이쁘고 이 스커트도 이뻐요. 이 스커트도 되게 반응 좋거든요. 이게 나염 찍어서 색깔이 이 색 있고, 요거는 곤색, 이건 검정, 아이보리색 세 가지거든요. 이게 스커트가 되게 많이 나가는 거예요. 이거하고 입어도 이쁘고, 이 스커트도 되게 이쁘죠? 이거 여름에 많이 나가는 스커트. 지금 이 색깔 있고, 요 곤색도 이쁘고요. 이렇게 하얀 티하고 이렇게 입어도 이쁘고, 또 이런 자켓하고 하얀 블라우스에다가 이런 자켓이 이거 원단 자체를 주름을 잡아서 이 쭉쭉 늘어나서 아무나 입을 수 있고요. 워싱에서 나온 거예요. 이 자켓이. 이렇게 자켓하고 입어도 되고, 이런 블라우스하고 같이 브라우스하고 입어도 되죠. 이렇게 입는 게 불편해서 이게 77 사이즈 77, 88까지 입을 수 있어요. 요 치마도 그렇고 이거 반응 좋고요. 이 치마도 엄청 반응 좋은 치마예요. 강남, 분당 이런데 엄마들, 아가씨들 다 좋아하는 스타일. 이 색깔 있고 검정 핑크색, 흰색. 여름이니까 이제 요런 데다가 요런 브라우스 입어도 이쁘고, 또 이렇게 하얀 남방에다가 요 티 하나 입고 이렇게 요거는 어부바티 요거 하나 뒤에 걸치고 이렇게 보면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해도 되고 이렇게 사이즈 이게 99까지 충분히 입을 수 있어. 8899? 하여튼 88은 넉넉하고 99는 모르겠네. 내가 77이니까 이렇게 사이즈가 나는 99 될 것 같아요. 어떻게 또 99라고 했다가 또 야단 맞을까 봐서 88까지는 하여튼 제대로 입을 수 있어요. 요 티가 너무 예쁜 것 같아. 이렇게 입어도 되고요. 거기다가 이렇게 입고 이것도 어부바티 이렇게 해도 되고 그냥 안 해도 되고.
이렇게 여기 불망이 들어있어서 이렇게 흰색 입으면 이렇게 비쳐서 이쁘죠? 시원해 보이죠? 팔 단추 채워서 입어도 되고, 그냥 접어서 이렇게 입어도 되고. 아, 이쁘다. 이쁘다. 이게 사이즈가 이래. 그냥 8899, 99까지 눌러 하겠네. 이렇게. 이런 치마. 이런 치마 입어도 이쁘죠. 치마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게 여기 이렇게 엠보 주머니고, 여기도 원단이 이렇게 배색으로 엠보가 들어가 있어요. 이 반쪽도 엠보 들어가 있고, 이게 백화점 납품하는 치마인데요. 몇 장 안 남았어요. 이게 검정도 있었는데 다 나가고 베이지색만 남았어요. 필요하신 분 사가세요. 싸게 드릴게요. 이 치마 너무 예뻐요. 정장 스타일이라서 고급스러워. 로드샵 같은 데서도 많이 사가는 거. 고급스럽다고. 이 남방은 남방 겸 원피스가 이렇게 다 채우면 원피스로 입고 그냥 남방으로 입고, 요거는 88까지 샤링 들어가 있고요. 여기 쓰고 이 뒤에도 쓰고 있고, 이 뒤도 이뻐요. 이것도 공장에서 원단이 스판이라서 이거 88까지는 입을 수 있어요. 여기 끈이 들어있고 허리에 이렇게 목은 라운드인데 나는 목 나오는 게 싫어서 이거 항상 이런 걸 입어줘. 이렇게 입으면 이쁜 것 같아서.
이렇게 바지 이렇게. 이건 뒤가 수가 있어서 좋아하는 사람은 좋아하더라고요. 이렇게 원단이 되게 부드럽고 좋아요. 프라다 원단인데 이거는 빠시락거리지 않는 프라다 원단. 부드러운 원단. 프라다가 잘못하면 빠시락빠시락한데 이거 소리도 안 나고 좋아요. 이렇게. 이거 신상이고요. 또 이거 백화점 납품하는 디자인. 바느질도 너무 잘 나왔고요. 쭉쭉 늘어나. 쭉쭉 늘어나. 핏이 이쁘게 나와가지고 이게 시스템인데 요즘 백화점에 납품해. 디자인 이쁘죠? 편안하고 쭉쭉 늘어나고. 88. 이거는 주문하면 99도 있고, 지금 현재 이거는 88까지 넉넉하게, 88까지 널널하게 입을 수 있어요. 긴 거 싫어하는 사람분들 요거 쫄바지 하나 입고 그냥 살랑살랑 원피스 하나 이렇게 귀엽게 입으면 이쁘죠. 면이라서 이게 쭉쭉 늘어나서 88까지 입을 수 있는 이 원피스. 검정 바탕에 회색 땡땡이 이렇게 이런 거 하나 받치면 무슨 옷을 입어도 옷이 밝아 보여요. 이거는 9900까지 입을 수 있는 사이즈. 이 색도 많이 나가요. 그냥 부담 없이 이쁘죠.
장롱에다 놓은 경치. 개구리가 나오고.
이렇게 엄청 편하고 좋아요. 요거 입고 이렇게
지금부터
검은 남방에 이렇게 이런 거 입어도 돼요. 남방에다가 넥타이 입은 것처럼 이거예요. 이 남방도 원단이 스판이라서 되게 편하고 좋아요. 옷을 다 입을 수가 없어서.